새해가 되면 우리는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이번 해는 운이 좀 좋았으면 좋겠다. 작년보다는 나아졌으면 좋겠다. 하지만 질문을 조금 바꿔봅시다. 새해가 우리에게 운을 가져다 줄까요? 아니면 우리가 새해를 대하는 방식이 운을 만들까요? 고대 로마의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이렇게 말하라. 오늘 나는 인간으로서의 일을 하러 나간다. 그에게 새해는 특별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하루의 시작이 전부였습니다. 그는 황제였지만 하루를 다시 시작하는 평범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당신의 태도다. 운이 바뀌는 순간은 사실 태도가 바뀌는 순간입니다. 동양으로 시선을 돌려봅시다. 공자는 새해 덕담 대신 아주 냉정한 말을 남겼습니다. 날마다 새로워지지 않으면 그것은 이미 멈춘 것이다. 공자가 말한 새로움은 결심이 아닙니다. 다짐도 아닙니다. 오늘의 말투, 오늘의 선택, 오늘의 반복입니다. 사람들은 새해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나 공자는 묻습니다. 당신의 오늘은 어제와 무엇이 달라졌는가? 달라진 것이 없다면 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세월이 흘러 현대에 이르러 워렌 버핏은 이 질문에 아주 단순하게 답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습관을 일찍 만드는 것이다. 그는 운이 좋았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운이 오래 머물 수 있는 삶을 만든 사람입니다. 버핏은 평생 같은 집에 살았고, 같은 방식으로 투자했고, 같은 원칙을 지켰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오래 기다릴 수 있었느냐고. 그는 대답합니다. 기다림은 재능이 아니라 습관이다. 여기서 새해의 진실이 드러납니다. 운은 바뀌지 않습니다. 사람이 바뀔 뿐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반복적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만들어진다. 공자는 말합니다. 군자는 자신에게서 구하고 소인은 남에게서 구한다. 버핏은 말합니다. 성공은 조용히 쌓인다. 이 세 사람의 말은 시대도 문화도 다르지만 하나로 이어집니다. 운은 기다리는 대상이 아니라 쌓이는 결과라는 것. 새해에 운이 바뀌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사실 이런 사람들입니다. 어제와 같은 하루를 거부한 사람들.
작은 약속 하나를 지킨 사람들. 불평 대신 선택을 한 사람들. 이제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올해를 바꾸고 싶다면 거창한 계획부터 버리십시오. 대신 앞으로 칠 일 동안 이것만 해보십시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오 분간 이 질문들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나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어떤 감정을 내 마음에 머물게 할 것인가? 나는 지금 내 삶의 주인인가? 관찰자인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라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것이 통제 가능한 전부라고. 그리고 매일 밤 하루가 끝나는 저녁에는 딱 한 줄만 적어보세요. 오늘 나는 땡땡한 사람이었다. 공자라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 하루가 쌓여 사람을 만든다고. 워렌 버핏은 분명히 말했을 겁니다. 그 반복이 결국 운처럼 보일 거라고. 칠 일이 지나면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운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하루를 진심으로 살아내면 그 하루가 쌓여 운을 바꾸는 힘이 된다는 것을. 새해는 아무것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대신 선택할 기회를 줍니다. 운이 좋아지기를 바라는 해로 살 것인지, 운이 쌓이게 만드는 해로 살 것인지, 그 선택은 오늘 끝납니다. 내일이 아니라 지금 이 하루에서 결정됩니다. 새해의 기적은 달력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 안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나는 다시 태어난다. 그 말을 기억하세요. 오늘도 당신은 새로운 하루를 얻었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리고 그 삶을 지금 이 순간부터 살아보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새해 첫 생각이 되었다면 이미 방향은 정해졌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보물상자였습니다.